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워디 네 비밀입니다, 여러분. 꼬꼬치. 자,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 오늘 마인크래프트 비밀하고 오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그때 여러분 알려드리죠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용암속을, 자, 첫 번째 용암속입니다, 여러분. 용암속은 어, 이걸 떼면 여기서 이렇게 용암이 흘러내리죠, 여러분. 우와, 마인크래프트 레버 이렇게 멋있을 줄 몰랐습니다, 여러분. 여러분. 마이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마을입니다, 여러분. 마을 주민들 전부 다 그냥 평범한 주민들이죠, 맞죠, 여러분? 아닙니다. 각자 직업이 있습니다, 여러분. 부산 마을 주민은 어, 돼지도 키우고 밭도 있습니다, 여러분. 우와. 그리고 이 마을 주민은 어, 대장장이고 이 마을 주민은 그냥 평범한 마을 주민입니다, 여러분. 따라서 어, 일반 마을 주민이죠. 워디 산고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워디 산대입니다, 여러분. 워든이 산데 아주 무서운 곳이죠. 그럼 여러분, 그리고 여기 있는 거, 어, 다 보석입니다, 여러분. 우와. 그리고 여러분, 여기 만약 누가 들어왔는데 소리 지른다 그러면 이 스커크 비명체 두 개가 소리 감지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무슨 워디 소환되는 거죠, 여러분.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라이터 이렇게 불도 잘 표현해놨 여러분. 하지만 하지만 어, 게임속에서 어, 이 여기에 보, 보스에 들어있을 줄 알고 보물상자 이런 데 아무도 없어가지고 아 소리 질러가지고 스크크 비용차 소리 감지해가지고 그냥 스크크 비용차 소리 합격 감지한 겁니다, 여러분. 그래가지고 겁니다, 여러분. 아, 이거 너무 좀 불공평하다. 그래도 어디 아, 이건 너무 불공평하다. <laughs> 제가 그렇다면 여러분, 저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